안녕하세요. 코코다육입니다. 오늘은 화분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언박싱. 화분입니다. 화분 샀어요. 음, 이런 화분입니다. 예쁘죠? 자그마하게 예뻐요. 이런 화분 하나 있고요. 응? 이거는 썸, 사은품인가 봐요. 이런 화분을 주셨네. 요즘은 큰 화분보다 적은 화분이 훨씬 더 예쁘고, 그리고 다육이식도 심어놔도 예쁜 것 같고요. 이렇습니다. 이 화분도 있고요. 귀엽죠? 엄청 귀엽네요. <laughs> 예쁩니다. 이런 화분도 있어요. 아우, 새침하게 보여요. 아, 이런 화분도 있습니다. 엄청 화려하네요. 음, 요것도 있고요. 이런 화분, 요거 귀엽죠? 그리고 이런 화분도 있고요. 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요것도 있고요. 예쁘네요. 또 있습니다. 자그마한 화분 또 많이 샀어요.
응? 응? 파태나네? 아, 이거는 선물인가 봐요. 어, 이것도 이쁘다. 어떻게 생겼을까요? 얘는 오, 이쁘다. 예쁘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화분이 이렇게 생겼어요. 예쁘죠? 화분 참 예쁘게 생겼네요. 이거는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? 궁금하니까 손이 굉장히 빨라집니다. 궁금해서 손이 엄청 빨라지네요. 아, 이쁘다. 예뻐요. 음, 얘도 이쁘고. 이렇게 생긴 아이 두 개, 또 이렇게 생긴 아이, 이렇게 생긴 아이, 아하, 이쁘다. 또 이렇게 생긴 아이, 이렇게 생긴 아이, 예쁘죠? 아, 전부 다 예쁜 캐릭터 화분이에요. 아우, 이쁘죠? 이렇습니다. 정말 예쁘네요. 요런, 요런 화분들 샀답니다. 예쁜 캐릭터 화분이에요. 아, 이쁘다. 예쁘죠? 어때요? 오늘 데리고 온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 얘도 사은품이고 얘도 사은품이네요. 이뻐요. 사은품도 이쁘고요. 화분들도 너무너무 이쁘고 마음에 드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감사합니다.